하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TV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갑자기 이벤트 같은 일이 생겼다고 해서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는지 바로 같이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무료 아이템을 버그 때문인지 얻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아바타 상점에 들어가 보면은 어디 있다는 거지? 참고로 이번 아이템은 엑스박스 한정 아바타였다고 하는데요. 짜잔, 첫 번째 액박 번들은 오클리라는 캐릭터로 보여지네요. 이 번들에서는 이렇게 10가지 정도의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한정판 번들로는 존이라는 아바타 번들이 있는데요. 존 역시 이런 식으로 풀세트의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는 모습. 특히나 여기에 있는 존 목도리라는 아이템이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자, 세 번째 아바타는 케이시라는 번들이라고 하더군요. 이 아바타에서는 선글라스랑 표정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아바타 번들은 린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된다고 하고요. 아마도 여자 캐릭터이고 이런 얼굴이나 안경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 모습. 물론 아바타 성별이랑 상관없이 아이템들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 아바타는 유일하게 목도리라고 있는 세레나 번들. 이 아바타도 인기가 굉장히 많던데 이 목도리랑 얼굴 표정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단순하게 생겨서 여기저기 잘 어울릴 것 같은 아바타의 표정인 것 같네요. 참고로 찾기 힘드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클레어라는 노란 금색 머리의 아바타가 있겠군요. 이 아바타도 필수라고 하던데 이 셔츠 바지가 꽤 괜찮은 것 같다. 자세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유튜브나 유저분들한테서 많이 봤던 것 같죠. 그리고 이 핑크색 선글라스도 무료 아이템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링크에 있는 아이템들을 받아주시면 이렇게까지 채워지고요. 조만간 무료 아이템이 아니게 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얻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얻은 아바타들을 한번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면은 짜잔! 오, 변신! <laughs> 확실히 유저분들이 주로 쓰시는 템들이 많아 보이네요. 오호, 저기 있는 사람에게 오늘의 의상을 한번 물어봐야겠구만. 과연 어떤 반응을 보여주실지.
Hey bro, 안녕하세요 연우님.
뭐야 이건?
아니, 내가 부담스러우신 모양이로구만.
Hey, 비서 bro님, Hi 안녕하세요. Hi bro, 안녕하세요.
펫 좀 기부해 주시오. 펫 갖는 게 소원이미에요.
Hey, hi bro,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하이요.
아니, 드디어 대답을 해주시는 모습이군요.
저 이번에 헤어스타일을 바꿨는데 어떤가요?
뭐 멋지네요. 하하.
Oh yeah? Thank you, bro. Hey.
님들 부자 대결할 사람 구합니다. 이기면 이거 줌.
이봐 bro. 나랑 대결하자 bro.
네.
근데 뭘 꺼내 이길 수 있을까? 일단 펫을 <laughs> 드리긴 할 건데. 그래도 고수이신 것 같으니까.
Hey bro, 메가 유니콘 어때?
아니, 갑자기 이분 잠수를 타시는 <laughs> 모습이구만.
I'm sorry.
아니, 어디 가세요? 제가 펫 선물 드릴게요.
자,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새로운 서버 다운 무료 아바타들을 얻어보았는데요.
조만간 이벤트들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맨 처음에는 궁금하신 콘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